신발 신어도 되겠죠?
음, 신고 들어가.
하고 우리 나가고 나서 닦아주세요.
예, 예.
주인이 보고 계시니까.
저도 잠깐 들어.
네, 들어오세요. 아이고, 애기가, 애기가 많이 컸네.
무서워, 무서워, 확, 확 튕기.
음.
그래요. 남은, 아, 자기 그 하는 거 그죠? 그래서, 그래도 팀이 뭐, 뛰어, 뛰어나갑니다.
음, 그래도 우리가 도와드릴 방법을 찾아야 되니까, 요거 뭐 청소를 좀 도와주던지, 사장님.
예, 예, 예. 예, 걸로, 얘들 걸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예?
음. 어, 들어가면 안 되지.
들- 들어가면 안 됩니다.
어, 내가 못 들어가게 하고 있어.
들어가면 못, 못 찾아요. 못 찾아.
응.
그래서
못 들어가게 하고 있어.
예, 입을,
들어가면 안 돼. 아유, 착하네, 너네는.
안녕.
얘들,
잠깐, 잠깐
착하다, 그죠? 애들이.
예, 한번 보면은 자기를 좋아하는 거 같아서,
들어갈게.
어, 착하네.
예.
아이고, 애기도 있네.
응, 애기도 있고, 얘들이 또 낳았나 보다.
있어요. 애기 있어요. 하나. 예?
낳았어요?
아니, 저기 들어갔는데 애기, 애기를 하나 데리고 와서. 예, 예.
아, 전애들끼리 놓고, 또, 음, 아이고, 여기도 있구나.
예, 예. 그래. 힘이 돼? 힘이 돼? 야, 거기 뭐, 힘이 돼?
어, 그러니까, 아이고, 얘들이 그냥 한두 마리가 아니고, 뭐, 막 다.
예?
어떡해요, 사장님. 우리 어떡해.
아니, 방에 자기가 있거든요. 자기가 방에.
이 집 도배 다 해가 깨끗한 집인데 또 이래 됐네. 여보세요? 민정 씨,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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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고양이 피 쏘는 거 없어요.
응.
아, 아니야.
응.
안 써요.